그러니까 이런 거지. 명사적 용법하면 이런 거 있잖아요. To study English. 주어로 온 거예요. 영어를 공부하는 것은 쉽다. 이런 거. To study 다음에 English 목적 나오잖아요. 이게 완전해야 돼. 목적 안 나오면 틀려요. 주어, 목적, 보어 자리 때문에 to부정사. 자, 이걸 전제로 이제 얘를 이제 한번 따져보는 거예요. 어, 첫 번째는 this form, 이 양식은요. is가 이 형식, 그 다음 to부정사 보어야. 근데 여러분 좀 아셔야 할 것이 to be filled in, in ink. 저 in이 두 개 써서 틀린 거 아니냐? 아니에요. 뒤에는 in ink는 잉크로라는 뜻이야. 전명구야. 어떠하도 상관없어. 그러면 to be filled in이 완전하냐? 불완전하냐? 이거의 차이야, 이제. 근데 여러분 좀 아셔야 할 것은 fill in은 자동사 플러스 전치사입니다. 주어는 A를 채우다. 그런 뜻이 있어. fill in은 자동사 플러스 전치사입니다. 그런데 독특한 게 뭐냐면 수동태가 가능해요. fill in A, A를 가득 채우다. 얘는 수동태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수동태 쓰면요. A는 그다음 비동사 다음에 filled in 이렇게 채워지다. 맞는 표현이야. A는 채워지다. 우리가 자동사 플러스 전치사에서 수동태가 가능할 때 전치사는 그대로 따라온다 했잖아요. 그거죠, 지금. 그래서 이 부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To be filled in 완전해요. 맞아요. 좀 어려워요, 이거는. 틀린 문장 볼까요?
어. Fill, filled도 맞고 fill도 맞다는 거죠.
Fill은 지금 자동사고 전치사 나왔고 in, 그다음 A야. A를 같이 채우다. 수동태 보시면 A는 be filled in. 그래서 여기도 to부정사도 be filled in 완전하다는 거야.
아, 어, 여기는
어떤 거요?
be, to fill.
아니,
아,
이거는 공무원은 이 정도까지 안 내는데 편입은 이 정도까지 내요. 편입 학생들 좀 알아야 돼요, 이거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This form is to fill in in ink. 자, 이것도 마찬가지야. This form 주어고요. is 이형식 보어 자리에 to부정사 나왔습니다. 근데 마지막에 in ink는 잉크로 쓰는 얘는 없다고 보세요. 그럼 이거예요, 여러분. 자동사 플러스 전치사 fill in만 남아요. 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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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해요, 불완전해요? 왜 불완전해요?
뒤, 뒤에 목적어.
목적어 안 나왔지? 어, 이건 틀려요. 그러니까 야, 이렇게도 낼 수 있다. 얘는 명사적 용법이니까 완전해야 돼요.
그럼 위에 거는 수동태라서 목적 안 나와도 해서.
그렇죠? 예. 목적어 이미 주어 갔으니까 얘는. 어. 그래서 지금 한 거는 명사적 용법이고요. 사실 위에서 하기 더 잘 나와요. 형용사 용법으로 한정적 용법일 때. 수동태 이거 조심하세요.
자, 이제, 이제 그 다음에 것들은 예외예요. to부정사의 태에서 예외입니다. 첫 번째가 there is 구문입니다. There is nothing else. 거기에는 어떤 것도 없다. 여기에 to do가 맞냐? 아니면 to be done이 맞냐? 이런 문장이거든요. There is nothing else. To be done이 맞냐? 자, 우리가 앞에서 했던 얘랑 같아요. 한정적 용법, 요거. 이 부분. I have a memo to write. 이 부분 어떻게 접근했냐면, 다시 한번 to write가 형용사적 용법으로서 메모를 시켜주는 한정적 용법이다. 이때 a memo는 to 부정사에 뭐가 돼야 된다? 의미상의 주어 또는 의미상의 목적어. 근데 여기서는 지금 의미상의 주어가 나니까 얘는 목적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 원리는 똑같아요. 그럼 다시 접근해보면은 there is nothing. 자, 거기는 어떤 것도 없어요. 그 다음에 to do가 nothing else를 시켜주는 거야. 그럼 여러분, to do가 맞아요? to be done이 맞아요? 얘가 지금 nothing else를 시켜주는 거야. do는 타동사야.
To, to, 맞아요.
자, 둘 다 맞아요. 얘예요. 왜냐면 do의 의미상의 목적어 얘라고 하면은 이거 맞죠? 근데 there is 구문이면 얘가 문장의 주어이기도 한 거야. 그럼 얘가 주어라고 보면은 to부정사 의미상의 주어라고 보면 이 nothing 입장에서는 되어지는 거죠.
네.
그럼 to be done도 맞는 거야. 그래서 there is 구문에서는 예외예요. There is 명사 구문에서는 능동태도 맞고요. 수동태도 맞아요. 둘 다 맞아요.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예외예요. 이거는. 근데 요건 좀 아셔야 돼. to부정사에서 예외입니다. 만약에 nothing else를 목적으로 본다면 위에 거 맞습니다. To do. 하지만 nothing else를 주어로 본다면 밑에 거 맞다는 거예요.
어, nothing else를 목적으로 가면 to do가 맞아요.
그리고 주어로 보면 to be done이 맞다는 거죠. 왜냐면 위에 문장과 다른 건 뭐냐면요. 위에서 문장은 이미 문장의 주어로 따로 줬어요. I라고. 그래서 목적 따로 줬고. 근데 there is 명사구는 아니잖아. 거기는 nothing else만 있잖아. 그러니까 이게 두 개가 가능한 거야. 이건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거야.
근데, 근데 there is에서 보통 원래 진짜 주어가 nothing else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주어로 보면은 얘가 맞고. 근데 만약에 nothing else가 의미상의 목적으로 본다면 얘가 맞다는 거죠.
근데 목적어로 될 수가 없지 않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일반인 주어가 그러면 그런 뉘앙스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건 예외인 거지.
왜냐면 to부정사가 명사 수식해줄 때 우리 하나 약속했잖아. 이 수식받은 명사 반드시 뭐다? 의미상의 주어나 의미상의 목적어 된다고 이미 해놨기 때문에. 어. 그래서 이건 예외인 거야.
그러니까 만약에 그냥 뭐 주어가 구체적으로 안 주어져 있고 뭐 무엇을 하는
아니요. There is 구문만. 지금 우리가 존재하는 거는 there is 구문만.
그러니까 there is가 만약에 주어가 원래 저기 위에 주어일 때 to기 전이라고 했잖아요.
어.
그 to기 전 주어.
그러니까 nothing, there is 명사 이 자체가 이렇게 생각하세요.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랑 의미상의 목적 두 개 낼 수 있다고 보세요. 그렇게 이해하면 돼, 이거는. 이건 예외니까.
그 뭘, 뭐가 와야 돼? 어떤 목적, 어떤 그게 와야 돼? 예를 들어서
어. 그러니까 능동태와 수동태는 상관없어요.
그 특정한 목적어가 오면 there is 다음에 특정한 그런 게 오면은 사람
명사가 어쨌든 올 거 아니야. 그럼 그 명사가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나 의미상의 목적 둘 중에 하나 된다. 이건 예외라서 예외가 되는 거야. 어.
그럼 뭘로 봐도 상관없다는 거죠.
예. 근데 중요한 거는 틀리지 않다는 거지.
There는 장소보다
어, 생각하면 되죠. 그래서 얘는 이제 예외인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좀 알아야 되고요. There is 구문. 그 다음에 그 안에 있는 것도 이게 예외입니다. 안에서 뭐가 나오냐면요. Blame. 당신은 be to blame, 비난받아 마땅하다는 뜻입니다. 하나의 어떤 표현이에요. Be to blame. Be to 붙여도 다 상관없어요. Be to blame, 비난받아 마땅하다. 근데 이거 우리가 주목할 점은 이거야. 마찬가지 to동사 나왔어요. To blame. 근데 사실 의미상의 주어 누구예요, 지금? 누굴 비난하는 거야, 우리 지금?
그 너의 그 결정.
누굴 비난하는 거야, 지금?
당신.
당신이지. 그러면 얘 입장에서는 자기가 비난을 하는 거예요? 비난을 받는 거예요? 받는 거면은 to be blamed 맞아, 원래. 수동태로. 이해되세요? 특히 우리 비난하다 동사일 때도 for 나오면 뒤에 뭐가 나온다? 이유. 어, 그렇지. For your fault 나온 거야. 이거 맞아요. 근데 문제는 위에 것도 맞다는 거야. 예외야. 원래는 수동태 써야 되는데 be to blame은 그냥 능동태로 써도 수동으로 해석해요. 이거 시험 잘 나옵니다. 수동태에서 그래서 예외예요. 수동태, 능동태 둘 다 맞아요. 근데 수동태는 잘 안 물어봐. 그리고 be to blame. 자, fault는 못하고요. Be to blame. 비난받아 마땅하다. 시험 잘 나옵니다.
약간 그런 consist of도 뭔가 구성되다라고 하잖아요.
근데
되다라는 뜻이 그 붙어져 있으면 이것도 그러니까 비난받아라는 그냥 그래서 두 개가 되는 게 아닐까요?
아니요. 원래는 be to blamed가 맞아요.
아, 원래는 아,
근데 얘는 예외라는 거야, 예외. 어, 예외로 능동태 맞다는 거야.
아 저는 이 바다라는 말이 수동태도 되니까 능동, 그러니까 이 말이 함축돼 있으니까 능동 수동 같아요.
여기서는 이게 지금 수동태고요. 얘는 능동태에서 이게 원래 뜻은 이상해요.
아,
당신은 비난해야 한다야, 원래는.
아,
어. 그러니까 이건 예외고요. 마찬가지로 let도 삼형식 때 임대라는 뜻이 있어요.
네,
근데 얘도 this house, 이 집은 is to be let이 맞아요, 원래는. 임대되어져야 돼.
네.
근데 예외입니다. This house is to let. 새놓을 집이다. 얘도 예외예요. 둘 다 맞아요.